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 산돌 성경 읽기 오늘의 본문은 잠언 칠 장에서 구 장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태초에 일하시기 전 그 사역이 시작될 때 여호와는 이미 나를 가지고 계셨고 나는 영원부터 세상이 시작되기 전 처음부터 세워져 있었다. 바다가 없어졌을 때, 물이 넘치는 샘이 없었을 때 내가 이미 났으니 산들이 자리 잡기 전에, 언덕이 생겨나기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그때는 그분이 땅이나 들이나 세상의 가장 높은 곳의 흙도 만드시기 전이었다. 여호와께서 하늘을 마련하실 때, 그분이 깊은 물의 표면에 수평선을 표시하실 때 내가 거기 있었다. 그분이 저 위 구름들을 만드시고 깊은 샘이 솟아나오게 하실 때, 그분이 또 바다의 경계를 정해 물이 그 명령을 어기지 못하게 하실 때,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 내가 바로 그분의 곁에 있는 장인이었다. 내가 날마다 그분의 기쁨이 되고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며 세상에 살만한 공간 안에서 즐거워하고 사람의 아들들을 기뻐했다. 그러니 오 내 자녀들아, 내 말을 잘 들으라. 내 도를 잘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다. 내 훈계를 듣고 지혜롭게 되라. 그것을 거부하지 말라. 내 말을 듣고 날마다 내 문을 지켜보고 내 문기둥에서 기다리는 사람은 복이 있다. 누구든 나를 찾는 자는 생명을 찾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내게 죄 짓는 자는 자기 영혼을 해치는 것이니 나를 싫어하는 모든 사람은 죽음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다. 아멘.